성가 132장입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하신 우리 주님.
알렐루야, 알렐루야, 감사기도 드리세.
온 땅의 주인 예수여, 감사의 성가를 받으소서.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하신 우리 주님. 알렐루야, 알렐루야, 감사기도 드리세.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는 없지만 저는 여러분을 대상으로 해서 이 착한 신앙인 모임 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미사 지향은 우리 착한 신앙 모임 회원 여러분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울러 지금 우리나라와 온 세계에 확산되어 있는 코로나19 사태가 하느님의 징계인 것으로 우리는 깨닫고 회개하고 있으니 하느님 진노를 풀으시고 빨리 전 세계의 평화와 또 희망을 새롭게 안겨주시기를 간청하는 지향으로 이 미사를 봉헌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잠깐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많이 지었으며
<clears throat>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간절히 청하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복된 카타리나가 그리스도의 수난을 묵상하며 거룩한 사랑으로 불타올라 교회에 봉사하게 하셨으니 그의 전구를 들어주시어 저희도 그리스도의 신비에 참여하여 세상에 드러난 그분의 영광을 보고 언제나 기뻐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날부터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를 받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사도들 말고는 모두 유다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독실한 사람 몇이 스테파노의 장사를 지내고 그를 생각하며 크게 통곡하였다. 사울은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집집마다 들어가 남자든 여자든 끌어다가 감옥에 넘겼다. 한편 흩어진 사람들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말씀을 전하였다. 필리포스는 사마리아의 고을로 내려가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였다. 군중은 필리포스의 말을 듣고 또 그가 일으키는 표징들을 보고 모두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였다. 사실 많은 사람에게 붙어있던 더러운 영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불구자가 나았다. 그리하여 그 고을에 큰 기쁨이 넘쳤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그 이름 그 영광을 노래하여라.
영광과 찬양을 드려라. 하느님께 아뢰어라. 당신이 하신 일들 놀랍기도 하옵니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이 당신 앞에 엎드려 당신을 노래하게 하소서. 당신 이름을 노래하게 하소서. 너희는 와서 보아라. 하느님의 업적을, 사람들에게 이루신 놀라운 그 위업을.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바다를 바꾸어 마른 땅 만드시니 사람들은 맨발로 건너갔네. 거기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기뻐하네. 그분은 영원히 권능으로 다스리신다.
온 세상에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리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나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또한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같은 요한복음에서 조금 더 몇 절 더 들어가면 구체적으로 생명의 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51절이죠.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마침내 유다인들은 모두 다 수군거리며 서로 따져 묻습니다. 아니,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먹으라고 내어줄 수 있단 말인가 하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의 이러한 부정적인 반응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을 먹지 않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는 생명을 얻지 못한다. 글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아무 해석 없이 문자 그대로만 듣는다면 마치 식인종의 이야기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살과 피를 먹는 건 식인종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좀 더 진지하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 속에서 그 진정한 의미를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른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바로 이것이 해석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특별한 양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체 성사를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미사 때마다 성체, 즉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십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가르침과 모든 정신과 생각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예수님과 동질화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과 마음이 우리들의 몸과 마음으로 같아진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 먹고 마시는 이 성체성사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면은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같은 정신, 예수님과 같은 생각, 예수님의 사상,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체성사를 모시는 우리 모두는 이제부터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은 아직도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판단대로 사는 것을 의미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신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고방식대로, 예수님의 행동 양식 그대로, 예수님의 가치관을 따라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고방식과 예수님의 행동 양식 그리고 예수님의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자기를 희생하고 이웃을 섬기고 이웃의 필요에 따라서 가진 것을 나누어 주고 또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생각하며 도와주고 이웃의 잘못을 예수님처럼 7번씩 70번이라도 77번까지라도 용서해 주라는 말씀처럼 용서해 주고 그래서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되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성체성사를 모시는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성가 220장입니다.
주 예수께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생활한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어찌 합당하게 마련하오리.
이 물과 술이 하나 되듯이 인성을 취하게 하신 그리스도의 신성이
진절 다하여 내 이웃에 봉사하리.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여 주소서. 하느님, 주님 제 영혼을 말끔히 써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씻어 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복된 카타리나를 기리며 봉헌하는 이 제사를 받아들이시고 저희가 그의 삶을 보고 배워 참 하느님이신 주님께 더욱 진실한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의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주님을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를 위하여 언제나 자신을 바치시고 저희를 변호하여 주시나이다. 그분께서는 희생되셨지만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처형되셨으나 영원히 살아계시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끊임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십자가와 부활로 저희를 구원하신 주님 길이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안드리아와 보좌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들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우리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눕시다. 예, 서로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정상으로 회복되기를 기도하고 여러분 모두 마음과 정신에 평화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넓게 하시며 보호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은 저를 지키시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영성체송. 하느님이 빛 속에 계신 것처럼 우리도 빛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친교를 나누게 되고 그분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시리라. 알렐루야.
생명의 양식인 나에게로 오너라. 나 믿는 사람들은 목마르지 않으며 내 안에 살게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기도합시다. 주님, 복된 카타리나가 천상의 양식으로 힘을 얻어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셨으니 저희도 이 양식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기쁜 소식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136장입니다.
예수 부활하셨도다. 할렐루야. 만 백성이여 환호하라. 할렐루야. 천사들도 즐거워. 할렐루야. 기뻐 찬미 노래하네. 할렐루야. 인류 구원하셨도다. 할렐루야. 십자가의 희생으로 할렐루야.
죽음 이긴 주 예수 할렐루야. 천국 문을 여시었네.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